맥주 좋아, 맥주 좋아, 맥주 주세요. 자, 세븐락비어 주세요. 대구시에서 유일하게 이곳에서만 수제맥주 칠성 세븐락비어를 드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칠성 야시장입니다. 여러분 소개합니다.
예, 지금부터 112차까지 가져시.
<laughs> 야, 여기 맛있는 곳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야, 쌀국수. 우와. 와, 노래가 너무 좋은 건데요. 유후. 야, 오늘 너무나도 즐겁습니다. 맥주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너무 행복하네요. 제가 지금 이곳에 칠성 락비어를 판매하는 정중앙, 칠성 야시장의 정중앙에 와 있는데, 야, 우리 맥주 판매하는 부스가 있어요. 지금 주문을 하고 계신데 제가 잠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맥주 주문하려고 하셨어요? 그 어떤 거를 주문하셨는지. 아, 근데 저는 참고로 사실 여기에서 대구 수제맥주 세븐 락비어를 대구시와 수제맥주 발전 상업 협의회에서 함께 공동으로 처음으로 만든 따끈따끈한 신상이거든요. 요거 한번 드셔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네, 그러죠.
<laughs> 네.
보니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죠? 요거 한번 드셔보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네.
자, 멀리서라도 약속 한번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도장, 도장, 도장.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고생하시는 우리 카메라 감독님 한 잔, 그리고 우리 PD님 한 잔, 그리고 저는 두 잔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합의 네 잔을 우리 사장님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laughs> 저 세븐락비어 4잔. 네, 빨리빨리 후딱후딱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부탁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두 잔, 두 잔.
부산 저쪽 이동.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맥주 먹으러 왔거든요.
감사합니다.
와, <laughs> 세상에.
예.
야, 이 빛깔 좀 보십시오.
예.
대구를 대표하는 세븐락비어가 바로 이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이 시간 행복함을 느끼고 싶습니다. 대구 수제맥주 발전을 위하여!
야야!
와! 아, 제가 드디어 마셔보고 여러분들께 이 맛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사실 날씨가 쌀쌀해져서 지금 이 술을 먹기에는 좀 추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세븐 락비어는요, 일반 맥주의 도수보다 일반 맥주는 4.5도인데 이 세븐 락비어는 한 7도 정도 되거든요. 지금 먹기 딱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다면 짠! 짠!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침 나올 정도로 맛있는 맛이에요. 이 맛은 깊이가 깊어요. 네, 굉장히 여기 혀끝에서 목젖을 탁탁 쳐서 이렇게 쫙 내려가는 이 청량감이 기가 막히네요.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처음 맛보는 맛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 어떠세요? 이 느낌이 어때요? 먹어봤을 때?
저도 생각나게, 이 자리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네. 오, 어떤 게 생각이 나세요?
제가 젊음이 다시 돌아오는 살아있는 느낌, 제가
<laughs> 이야, 우와!
20대인 느낌이 여기에 이 잔에 담겨 있습니다.
와우! 야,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아니, 근데 그만큼 맛있다라는 거죠?
네.
이야, 맛있으면 우리 또 한 잔 더.
저는 맥주 하면
네. 네.
오비라든지, 예, 캔을 생각했는데 정말 깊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크라운이라든지 막, 예. 우! 깊이 있는 세븐 락비어입니다. 예헤이! 아, 이 진짜 깊이도 있고 여운이 진한 목 넘김이 너무나도 부드러운 이 세븐 락비어를 먹어본 결과 저기 옆에 보니까 아, 진짜 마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살짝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대구 수제맥주 이거 홍보하기 위해서 유튜브 촬영 중인데 인터뷰 좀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할까요? 지금 드시고 있는 맥주가 뭐인가요?
이거 칠성 여기 야시장에서만 파는 수제 맥주.
맞아요. 이야, 대구맥주.
대구맥주.
대구맥주. 지금 몇 잔째 드시고 있는 거예요? 두 잔째. 아, 맞아요. 이게 일반 맥주는 4.5도인데 이 수제 맥주가 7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깊이도 있고 진한 맛이 나고 여운이 가득 돈대요. 아이고, 아, 소맥에, 아, 소맥이 생각나는 맛이구나.
아, 소맥.
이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한 잔씩 쭉 하시고, 자, 한 잔 쭉 한번. 자, 짠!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그래도 혼자 있기 좀 뻘쭘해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아, 그리고 드시면서 한번 생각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수제 맥주. 요거를 딱 정의를 5글자 안으로 딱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수제 맥주 짱! 요렇게. 수제 맥주 짱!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laughs> 제가 술 드시는데 좀 머리 아프게 하신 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먼저 딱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제 맥주 찐!
아, 찐! <laughs> 예, 좋습니다.
참 맛있어요.
오, 너무나도 맛있다는 우리 진짜 대구 수제 맥주입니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갑자기 물으니까 제가 <laughs> 예, 사장님.
양조장에서 만든
손으로.
심혈을 기울여서.
와, 역시.
정성으로.
와, 이분, 제가 막 선물 있으면 선물 드리고 싶네요. 야, 진짜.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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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쪽에 가서 제가 또 할 테니까 맛있게들 드세요. 자, 마지막으로 짠! 짠!
위하여.
원샷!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오신 적 있으세요?
네, 몇 번 왔어요.
몇 번 오셨어요? 아, 그렇구나. 저랑 이 수제 맥주를 드셔보시고 그 느낌이 어떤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
네. 오, 네.
다른 곳보다 맛이 깊은 것 같아요.
오, 맛이 깊은 것 같은데요? 이야, 정말 좋습니다. 저랑 이 게임 한번 <laughs> 갑자기 게임 한번 하고 싶어서. 네, 그러면 제가,
아니,
어려운 거 안 할게요. 어려운 거 진짜 어려운 거 안 할 거예요. 저랑 텔레파시 게임을 할 거예요. 제가 두 가지 단어를 제시를 하면 그때 또 저랑 동시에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저기 보고 하나, 둘, 셋, 파이팅! 좋습니다. 동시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주냐, 맥주냐? 하나, 둘, 셋, 맥주! 어머나, 어떡할 거예요? <laughs> 좋아요. 두 번째 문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일반 맥주냐, 수제 맥주냐? 하나, 둘, 셋, 수제 맥주! 이거 누가 보면 짠 줄 아는데요. 안 짰거든요. <laughs> 너무나도 맛있다고 하신 우리 인터뷰 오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맛있게 쭉쭉쭉 한 잔 좀 드시기 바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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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이고, 짠, 짠. <laughs> 자, 오늘 여러분, 제가 칠성 야시장에서 지금 대구 수제 맥주를 한번 만나뵀는데요. 세븐 락 비어입니다. 대구시와 그리고 수제맥주 산업발전협의회에서 함께 공동으로 제작을 했고요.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븐 락 비어는요, 오로지 이곳 칠성 야시장에서만 판매를 합니다. 꼭 드시고 싶은 분 무조건 이곳으로 오셔야 되는 거고요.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니면 외지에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대구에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꼭 이 칠성 야시장 한번 들러서 구경해 주시고, 그리고 세븐 락비어 여러분들 꼭 한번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옆에는요, 이 칠성 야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고 계시는 분이 옆에 와 계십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는 저 칠성종합시장연합회 소속이고요.
네.
칠성야시장 안에서 맥주 코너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먹었던 이 세븐 락 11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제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많이 사람들이 찾고 있어요.
세상에. 아, 그래서 그게 궁금했거든요.
네.
일반 분들이 이게 이곳에 많이 오셔가지고 진짜 많이들 먹는다고 제가 들었는데 판매량은 어떤지 살짝 궁금합니다.
네.
네.
판매량은 지금 주말에는 줄을 설 정도로 굉장히 맛이 일반 맥주랑 틀리기 때문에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우! 네. 달랐어요. 우와, 너무나도 잘 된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이 칠성 야시장에 이 자랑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많아 보이는데 자랑 한번 해주세요.
자랑거리 너무 많은데요.
<laughs> 네, 네.
사실은 여기 야시장이 시청 강변을 끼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저기는 비가 와도 여기는 사실상 좀 비를 맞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이 강변의 아름다운 경관을, 경치를 보면서 노래 들으면서 또 비도 맞지 않고 이런 데서 뭐 여기 맛있는 음식이랑 또 그 수제 맥주랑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와! 네. 오늘 너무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는데요.
네.
아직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네.
우리 여기 노을진 모습이 너무나도 예쁘다고 조금 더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 정말 예뻐요. 여기 이제 여름에 오면 이 강변을 끼고 노을 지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그리고 또 다른 야시장하고 틀리게 여기 야외에 지금 다 탁자 깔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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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기분이 틀려요. 기분이 틀려요. 기분이 틀려요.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밖에서 먹는 이 맛은, 야, 이거는 어디에 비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유, 없어.
<laughs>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이 대구 수제맥주 진짜 많은 발전과 그리고 많은 홍보도 많이 되어가지고 더더더더더더 많이 많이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오늘 칠성 야시장에서 시민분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술자리를 함께 해봤습니다. 이 칠성 야시장에 오시면 대구 수제맥주 대표하는 세븐락비어 여러분들 꼭 맛보시길 바라면서 외지에 있는 분들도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칠성 야시장에 꼭 놀러 오셔서 세븐락비어 여러분들 꼭 한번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지은 씨가 대구 수제 맥주 전문점이죠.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에 위치한 대도양조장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얼른 수고 많으셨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꼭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얼른 얼른 좀 가셔주시기 바랄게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부터 세븐락 비어를 마음껏 마시길 거예요. 어싸! 안녕히 가세요.